병이 언제 낫겠는가? 이걸 치는 거예요. 여기는 아주 크게 해놨네. 이위화변, 이 전부 동해버렸어요. 야, 이거는 진발쾌 그래, 진발쾌 이거는. 이위화변 가미수로 바뀐 거죠? 이거는 뭐 언제 낫겠는가 해 죽게 생겼네, 이거는. 괴의 회두국이 돼버렸죠, 이건. 괴의 회두국이라고 아까 얘기했더니 이게 나오네. 묘축해, 용이사. 감수무인, 인, 신호, 신술자. 이거는 괴도 회두국인데 효의 회두국도 되는 거 아니에요? 일단 쭉 매겨나가면 이게 부가 되고 손이 되고 관이 되고 재가 되고 손이 되고 형 되고 관, 손, 재. 요것은 형. 뭐 그대로 보면 되겠네, 이건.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아니, 이렇게 다 동할 수도 있어요.
이런 것도 나와요. 근데 난 다동한 건 아직까지 못 쳐봤어요. 예, 경험으로는 한 개 빼고 다 동하는 게 있었고, 이게 진발캠은 뭐라 그랬죠? 지금이 뭐 안 좋은 상황이면은 앞으로 좋아질 상황이고, 지금이 좋은 상황이면 앞으로 안 좋아질 상황이라 그랬죠, 이게.
네.
근데 여기에서는 문제가 뭐냐 하면은, 내가 회두국을, 내가 내 병을 쳤으니까 <clears throat> 어떻게 낫는가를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일단은 저걸 볼까요? 이게 얘를 생하고, 얘도 얘를 생하고, 얘는 얘를 생하고, 얘는 얘를 생하고, 이렇게 와요.
아니, 잠깐만요.
이게 사는 모양이죠.
아니, 이렇게 다 동했는데 기준을 어디로 잡아요?
네.
해를 잡아요?
아니, 세효를 잡아야죠.
동화를.
용신은.
근데 이 저기 오행의 상생상극을 보면 살게 돼 있잖아요. 이게. 근데 이렇게 많이 동해가지고 <laughs> 살아나겠어요.
아니, 이게 뭐, 이게 자동하면은 뭘 하고 상생상극을 되는데, 우리 정신없는데 이게,
예. 중요한 거는 여기서 회두국 맞고 이게 언제 친 거냐면은 5월달 병인날 쳤어요.
음,
5월. 그렇게 됐는데, 지금 여기서는 지금 내가 강하잖아요. 그리고 5월에서 충하고 있고, 그러면은 이게 힘을 받는 자월, 그러지 않으면 신월 되면 어떻게 돼요? 신월 되면 이게 힘 받죠?
네,
그러면 이제 가는 거죠. 뭐. 이건 뭐냐면 회두국을 보는 거예요. 회두국. 이 회두국 동한 거는 반드시 동한값을 하거든요. 그 다음에 문제는 뭐냐면 이화가 바뀌어서 감이수로 바뀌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더 문제가 되는 거예요. 예, 병점에서 회두국에 임하면은 그 흉함이 극에 이른다. 그리고 회두국도 회두국인데 괘가 또 회두국이 된 거죠.
네.
이게 이제 이화는 정남이 되고 감이수는 정북이 되니까 방위적으로도 이제 반대가 되는 거고, 병점에서 <clears throat> 괘의 반음이 되면은 또는 효의 반음이 되던 간에 반음이 되면은 뭐 반복되는 거지만, 만약에 저 반음 같은 게 나오면 어떻게 돼요? 나은 듯 하다가 또 발생하고 이런 걸 얘기하는 거고, 복음이 나오면 뭐예요? 이거 백약이 무효라 그래가지고 먹어도 안 되고 그냥 그대로 그냥 엎드려 신음하는 뭐가 되는 거죠. 근데 이런 것은 뭐냐면 괘해두국이라는 것은 이화가 감이수로 만약에 바뀌었다. 어떠한 일을 내가 이루는데 될 것이냐 말 것이냐. 이건 뭐냐면은 그 돈을 버는데 괘가 해두국이 되면 어떻게 돼요? 돈도 돈이지만은 너 건강 좀 챙겨라.
돈 꼴딱 망하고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안 좋은 상황에서는 좋아질 수 있다.
예.
그래서 요거는 위험하다. 해두국도 되는 게 위험하다. 근데 언제 위험하냐? 그러니까 하절기 때문에 문제는 없으나 해월, 해일, 자월 뭐 이렇게 되겠죠, 이제. 근데 언제가 돼 있냐면 여기서 사화가 입고하는 술월의 해일, 이때 귀천하고 말았다. 이 귀천이란 말이 이게 어디 용어인가?